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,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 진행을 했습니다. 오늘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세트를 여섯 개까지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어떤 프로그램들을 어, 여러분들이 정해진 걸 많이들 하실 겁니다. 스스로 계획해서도 하고 제가 알려드린 프로그램 또는 시중에 나와 있는 프로그램을 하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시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정말 도움이 되는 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뭐냐면 일단 프로그램 시작은 항상 보수적으로 시작해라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그램을 하든지 간에 일단 보수적으로 시작하는 게 중요한데, 왜냐하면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그 프로그램을 새로운 프로그램을 한다는 뜻은 기존에 어떤 정체기를 겪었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그램을 할 겁니다. 정체기를 깨려고 훈련량을 많이도 가져가 보시기도 하고 또는 피알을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. 그 후에 새로운 프로그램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피알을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시는데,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원래 하던 그 운동 강도나 이런 전체적인 느낌을 어, 그대로 갖고 가고 싶어서 시작을 무리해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특히나 알피이로 바탕이 된 알피이 바탕인 프로그램을 하실 때는 그 알피이 자체를 알피이 팔이라고 써 있는 거를 뭐 팔 점 오나 구로, 근데 스스로는 팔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팔 점 오나 구인데도 그렇게 세게 설정을 하-, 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또는 퍼센트 바탕으로 된 프로그램일지라도, 어, 지금까지 살면서, 어, 이뤘던 가장 높은 피알을 기준으로 또 입력을 해서 그걸로 프로그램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 두 가지 다 별로입니다. 일단 알피이 바탕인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는 시작은 항상 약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알피이 팔이라고 써 있어도, 써 있어도 알피이 칠이나 칠 점 오로 맞춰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, 항상 알피이는 보수적으로, 그리고 퍼센트 바탕인 훈련을 할 때는, 어, 스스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면 현재 나의 컨디션을 아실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원알엠이 이백인 사람은 정말 다 모든 게 맞춰서 이백일 텐데 높게 잡아도 백구십 또는 백팔십오 정도를 원알엠으로 세팅을 해서 프로그램을 시작하시는 게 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프로그램마다 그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보신다면 볼륨이 센지, 마지막 주차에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프로그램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더더욱 보수적으로 시작하시는 게 그 프로그램의 성과를 높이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지금 스쿼트를 제가 칠 세트씩 하는 이것도 퍼센트 바탕인 프로그램을 현재 하고 있는 건데, 예전에 제가 이 프로그램을 처음 시작할 때는 원알엠을 이백이십오 정도로, 어, 시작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이백이십이었던 것 같은데 거의 그 정도로 원래 들 수 있는 무게보다 훨씬 더 보수적이게 시작을 했었던 거고, 다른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가지 예외는 저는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퍼센트 바탕으로 할 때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도, 어, 훨씬 더 잘 맞았습니다. 그 외에 다른 프로그램들을 할 때는, 정해진 프로그램을 할 때, 특히 시작할 때는 항상 보수적이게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. 원래 모든 프로그램들이 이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 이렇게 나눠져 있을 텐데 일 주차가 가장 약하게 거의 deloading처럼 세팅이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 일 주차만 해보고 아, 이, 이 프로그램 너무 쉬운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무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다 의도가 있는 겁니다. 일 주차에 약하게 하는 의도가, 약하게 해서 다음 주차에 올릴 건데 일 주차에 약하다고 내가 뭐 풀업도 엄청 많이 하고 막 이두 운동, 가슴 운동 이런 것들을 막 꽉꽉꽉 채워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렇게 꽉꽉 채우는 거 정말 현명하지 못하고 나중에 올라가야 할 때 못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어떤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든 또는 스스로 계획해서 할 때든 뭐 몇 주차까지 채워야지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, 그렇다 할 듯 항상 시작은 보수적으로 하자. 초중급자를 넘어선 분들, 내가 어느 정도 정체기를 깨려고 몇 주 동안 쌓아야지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 부분에 한번 유념을 해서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든지 더 드는 게, 더 드는 무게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, 약간 보수적이게 하면 결국에 성과가 좋을 겁니다. 저도 이 부분을 실수해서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. 한 팔 주, 구 주 프로그램인데도 어, 첫 주 주차에 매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였는데 일 주차에 무리를 하다 보니까 이 주차, 삼 주차에 조금 더 올라가야 될 때 오히려 떨어지고, 그러다가 프로그램 다시 그냥 엎어버리고 다른 프로그램하고 이랬던 경험이 정말 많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